어, 삼십이 강 붙어있네. 자, 시작해봅시다. 또래오래 반반치킨, 뿌링클, 뿌링클이죠. 노랑통닭과 멕시카나 신호등 치킨. 음. <laughs> 교촌치킨 허니콤보와 네네치킨. 아. 네, 들어가세요. 아, 고르기 어려운데 지금 교촌이 요새 하는 짓거리를 보니까 네네 먹을래요. 비에이치씨 마초킹, 비에이치씨 커리킹. <gasps> 자사, 자사 제품끼리 붙었네요. 마초킹. 처갓집 슈프림 양념치킨과 옛날 통닭. <gasps> 아, 이거 너무 고르기 힘들다. 아, 이 바삭한 마카, 어? 부드러운 맛이 있단 말이야, 이거는. 아, 어떡해. 아, 미치겠다, 이거. <laughs> 이거 어떻게 골라. 와, 진짜 이건 결승이다. 너무, 아, 이거, 아, 아, 둘 다 좋은데 어떡하지? 아, 처갓집, 처갓집. 또래오래 마왕치킨과 호식이 두 마리. 호식이 두 마리죠. 왜냐, 양이 많기 때문에. <laughs> 굽네 치킨 오리지널과 비비큐 황금 올리브. 음, 전 구운 치킨 좋아해요. 치바고와 갈비천하. 아, 저 갈비천하 진짜 좋아해요. 케이에프씨와 못 말리는 바다. 어쩌죠? 전 이 두 브랜드를 한 번도 먹어본 적이 없어요. 어, 아, 근데 케이에프씨는 진짜 궁금해요. 어떤 맛인지. 용가리 치킨. <laughs> 그치, 치킨은 치킨이지. 용가리 치킨도. <laughs> 피자나라 치킨공주의 치킨공주. <laughs> 그치, 용가리 치킨도 치킨. 이거 밥도둑이에요, 진짜 이거. 용가리 치킨 밥도둑이야. 전 밥도둑. 가마로 강정, 고추 바사삭. 고추 바사삭. 깐부치킨과 레드콤보. 아, 레드콤보도 맛있는데.
깜푸치킨만 안 먹어봐서 모르겠다. 레드콤보. <laughs> 잠깐만. 이거, 이거, 이거 잘못, 이거 오타 아닙니까, 이거? 이거, <laughs> 롯데리아인데, 이거? <laughs> 어? 지우테리아라니? 어, 파파이스와 쉑쉑. 파파이스죠, 이거는, 이거는 파파이스지. 맵스터와 스위추, 또 자사, 자사, 자사 브랜드끼리 붙었습니다. 저는, 야, 달고 맵고의 배틀입니까, 이건? 침이 고이네요. <laughs> 맵스터. 치킨매니아 새우치킨, 볼케이노죠. 오빠다 크리스피 베이크랑 멕시카나 치토스 치킨. 허, 얘가 좀 더 바삭해 보이긴 하네요. 크리스피니까. 근데 치토스는 그 치토스 시즈닝이 들어가 있겠죠? 맛있, 이게 뭐 멕시칸 치토스, 치토스 치킨 평이 나쁘다고는 안 들어봤던 것 같아요. 그냥 소스하다라고, 뭐, 아, 좀 짜다고만 들었지 막 맛없다 그러고는 안 들어봐서. 자, 십육 강입니다. 교촌 레드콤보와 굽네 볼케이노. 같은 매운 것도 없이 배틀이죠. 볼케이노 갑니다. 뿌링클과 마초킹 또 자사, 자사끼리 붙었습니다. 암부리는 알겠습니다. 아, 둘 다 맛있는데. 뿌링클은 이, 어, 뿌려지는 것과 이 소스 찍어 먹는 맛이 있고, 마초킹은 아, 이 양념에 배어, 배어든 맛을 먹는 맛을 먹는 건데. 전지현 씨, 비에이치씨 마초킹으로 갑니다. 노랑과 네네. 아, 둘 다 바삭하단 말이야. 하지만 네네는 샐러드를 주죠. <laughs> 네네. 굽네 오리지널과 용가리. 그래, 용가리. 어, 십육 강 진출까지는 성, 성공했다. 넌 대단해. 넌 잘했어. 잘 싸웠어. 졌지만 잘 싸웠다. 케이에프씨와 맵스터. 아, 근데 나 이 케이에프씨에 대한 기대감이 엄청 커요. 진짜. <laughs> 진짜로. 누가 나, 누가 나, 이게 손, 손, 손잡고 저기 매장 가가지고 사줘요, 좀.
맵스터로 하겠습니다. 파파이스와 치토스. 아, 애매한데? 지금 저만, 저만 그런 거 아니죠? 지금 여러분도 지금 입에 침 고이죠, 지금? <laughs> 아, 파파이스. 호식이와 고추바사삭. 호식이. 호식이 양념은 진짜 맛있거든요. 갈비천왕과 <gasps> 안 돼, 이건, 이건 너무하잖아. 이건 안 되잖아. 안 되잖아. 어떻게 이거랑 붙을 수가 있지? 와. 아니, 이, 이거로, 아. 와, 이거 못 고르겠다. <laughs> 그래도 저는 구운 치킨 좀 더 좋아하기 때문에. 하... 파파이스 치킨과 마초킹. 갈비천왕이 양념이 배어져 있으니까 양념이 없는 후라이드로 갑시다. 파파이스. <laughs> 볼케이노와 네네. 이미 국내, 국내 그게 있죠. 어. 갈비천왕이 있기 때문에 네네네. 맵스터와 갈비천왕. 아, 갈비천왕. <laughs> 오리지널과 호식이. 호식이 갑시다. 자, 사 강 호식이와 갈비천왕. <gasps> 와, 양과, 야, 야, 양과 맛으로 승부하네. 하... 저도 입에 침 폭포수가 흐릅니다. 아, 침 꼴딱꼴딱 넘어가죠. 에이, 갈비. 파파와 네네 후라이드끼리 붙었습니다. 저는 제석유를 믿습니다. 그럼 결승은 자동적으로 네네와 갈비천왕이 되겠네요. <laughs> 야, 아, 둘 다 좋은데 어떡하지? 둘 다 시키면 안 돼요?
하지만 저는 어쩔 수 없나 봅니다. <clears throat> 갈비천왕 만세. <laughs> 어차피 우승은 어, 갈비천왕, 어, 어우갈, 어, <laughs> 어우갈이었습니다. 와, 시, 신호등 치킨을 선택한 사람이 있어요. 이 치킨은 사약입니다. 이걸 먹는 분들은 미각이 사라질지로. 나는 한세 사이버 보안 고등학교 게임과 한별이라고 해. 나는 신호등 치킨을 세상 제일 좋아한다규. 찡긋. 자, 치킨은 이제 끝.